안녕하세요. 빵떡지우의 지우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이런 흰색 셔츠를 이용한 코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러면은 저와 함께 보러 가실까요? 고고! 첫번째 코디는요, 가디건과 청바지를 이용한 귀여운 코디입니다. 이 가디건은 카키색을 바탕으로 나무 단추로 되어 있어서 더 귀여운 느낌을 주고요. 색깔이 되게 빈티지스럽게 빠져서 되게 예쁜 가디건입니다. 청바지는 통이 일자핏으로 막 넓지 않고 적당하게 핏이 떨어져서 뚱뚱해 보이지 않는 그런 바지입니다. 바지 또한 되게 워싱이 이렇게 빈티지스럽게 들어가 있어서 가디건과 되게 잘 어울리는 바지입니다. 이 코디에서 셔츠는 가디건 안에 이렇게 입어주고 목카라 부분에 깃을 빼지 않고 넣어서 입는 방식으로 코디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셔츠가 가디건보다 길어서 밑단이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해주면서 입어주는 게 핵심입니다. 이 코디에서 가디건과 바지만 입지 않고 셔츠를 입어줌으로써 색깔이 더 조화롭게 어우러지면서 이루어지는 코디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보여드릴 두 번째 코디는요, 니트 단추조끼와 베이지색 치마를 이용한 시골 소녀스러운 느낌의 코디입니다. 이 니트 조끼는 재질이 두꺼우면서 되게 방방한 핏으로 귀여움을 한층 더 살려주고요. 그리고 색감이 이런 브라운색이라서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니트 조끼 밑에 보시면 이렇게 짜임이 독특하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예쁜 니트 조끼고요. 베이지색 치마는 브라운색 니트 조끼와 되게 잘 어우러지면서 적당한 길이감에 다리 라인을 보완해주는 치마입니다. 이 코디에서 셔츠는 이렇게 니트 조끼 안으로 또 카라 깃을 넣어주시고요. 밑단은 치마 안으로 넣어주면서 이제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이게 해주도록 연출을 해주고요. 셔츠가 적절한 코디의 색감을 어우러지게 해주면서 명암 단계가 삼 단계로 딱 예쁘게 나뉘어서 무난하고 귀엽게 입으실 수 있는 코디입니다. 세 번째 코디는요, 이런 얇은 패딩조끼에다가 카키색 바지를 입어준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운 느낌을 주는 코디입니다. 이 카키색 바지는 적당하게 넓은 통바지로 되게 핏이 예쁘게 떨어지는 바지입니다. 이렇게 셔츠와 바지만 입어주어도 바지가 포인트가 되면서 아메카지 룩스럽게 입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보온성과 밋밋함을 좀 더 없애주기 위함으로써 얇은 패딩 조끼를 코디해 주었습니다. 목 부분이 이렇게 V라인으로 깊게 파져 있어서 답답해 보이지 않고요. 이렇게 셔츠는 편안하게 그냥 안에 입어주시고 밑에 단도 이렇게 보이도록 해주시고 바지를 그냥 입으시면은 되게 편하면서 심플한 느낌도 있으면서 예쁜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이 코디에서는 셔츠를 편안하게 툭 떨어지게 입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 패딩 조끼는 남자용이라서 되게 넉넉하게 그냥 아무렇게나 입으실 수 있는 매우 편안한 패딩 조끼입니다. 제가 보여드릴 네 번째 코디는요. 셔츠에 검은색 슬랙스 바지를 입어주면서 깔끔한 느낌이면서 매니쉬한 느낌이 나 멋있는 코디입니다. 블랙 와이드 슬랙스는 깔끔한 느낌을 주면서 이렇게 찰랑거리는 소재로 다리 라인을 예쁘게 보이게 해줍니다. 이렇게 셔츠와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를 해주면은 정장 느낌이 나지만 너무 무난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모양의 네모로 심플한 살짝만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벨트를 와이드 슬랙스에 매줬고요. 벨트가 허리 라인을 잡아줌으로써 좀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같이 줘보았습니다. 셔츠를 와이드 슬랙스 바지 안으로 깔끔하게 넣어주고 목이 이렇게 다 잠겨있으면 답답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단추 하나를 풀어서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연출을 해주고요. 또 이렇게 풀었는데 목이 너무 허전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심플한 실버 초커를 해줌으로써 벨트의 실버와 초커의 색감을 맞춰주고 목의 허전함을 없애주었습니다. 벨트와 목걸이를 포인트로 하시기 좀 그러시면 이렇게 셔츠 잠그시고 검은색 맨투맨을 위에 입으시고 슬랙스 바지를 입어주면 또 다른 느낌의 매니쉬하고 스트리트한 룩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흰색 와이셔츠로 코디하는 방법을 가르쳐드렸는데요. 흰색 와이셔츠는 하나 사놓으시면 되게 두루두루 여러 가지 스타일로 연출하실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고요. 코디를 하실 때는 흰색 와이셔츠라서 너무 과하게 많은 포인트를 주면은 오히려 코디가 복잡해져서 너무 요란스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포인트를 하나 잡으셔서 코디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코디를 할 때 어떤 느낌으로 입고 싶다라고 먼저 정해놓고 여러 가지 옷들을 고른 다음에 그중에 색감이 맞고 매치해도 이상하지 않을 옷을 선정하여 입는 편입니다. 저의 오늘 흰색 와이셔츠를 이용한 코디법이 입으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발전된 빵떡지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